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바로 그 더불어민주당의 두 가지 핵 관련 사안 대응을 좀 비교 분석한 보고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북한 인화리 핵폐수 의혹하고 일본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 방류. 이게 겉보기엔 좀 비슷해 보이는데 왜 민주당은 다른 목소리를 냈을까? 이 점이죠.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의 미션이 바로 그 반응의 차이, 그러니까 뭐 어떤 단어를 선택했고 또 어떤 정책을 요구했는지, 그리고 과학적 근거는 또 어떻게 봤는지 이걸 비교하면서 그 배경을 좀 파악해 보는 겁니다.
네, 한쪽에는 핵폐수라고 아주 강하게 반발했는데 다른 쪽에는 왜 그렇게 상대적으로 조용했을까?
그렇죠. 이 보고서의 핵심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좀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실 수 있도록 돕는 게 목표입니다.
특히 그 일부 측정치 비교는 정말 눈길을 끌더라고요. 자, 그럼 바로 후쿠시마 사안부터 들어가 볼까요? 민주당 반응이 아주 강했잖아요.
네, 굉장히 강했죠.
핵폐수라는 단어도 쓰고 국제적 범죄다 이렇게 규정하면서요. 대규모 규탄 대회도 있었고 또 이재명 대표가 뭐 바다와 밥상 수호 이런 발언도 했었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과학적 평가에 대한 불신도 상당히 명확했어요. 보고서를 보면 그 IAEA의 최종 보고서 있잖아요. 그걸 깡통 보고서라고까지 비판하고 우리 정부가 안전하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에 대해서는 일본 정부 홍보대사 역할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비난을 했었죠.
아, 네네. 처리수가 한 4, 5년 뒤에는 우리 해역에 올 거고 장기적으로 영향을 줄 거다 이런 주장이었죠.
네, 그런 주장과 함께 구체적인 대응 조치도 내놨습니다. 그 오염수 특별안전조치 4법이라고 해서 피해 어민들 지원하고 일본산 수산물 수입 금지하는 내용 등을 당론으로 채택하기도 했고요.
근데 이제 일본 쪽 주장은 ALPS 그 다핵종 제거 설비로 처리하고 희석해서 내보낸 거고 IAEA도 안전 기준에는 맞는다고 평가했단 말이죠.
네.
국내 전문가들도 대부분 영향은 크지 않을 거다 이렇게 봤고요.
그렇죠. 희석 효과나 뭐 자연 방사능 수준이랑 비교해 볼 때 그렇다는 분석이었죠.
자, 그럼 이번엔 북한 인화리 사안으로 넘어가 보죠. 여기서는 분위기가 확 달랐다 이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북한 평산 우라늄 공장 폐수가 서해로 걸어들 수 있다는 의혹. 이게 또 수도권하고도 가깝잖아요. 그래서 우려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보고서에선 민주당 반응이 후쿠시마 때와는 상당한 온도차를 보였다.
네.
아니 거의 뭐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이렇게까지 지적을 합니다.
국내 기관, 그러니까 원자력 안전기술원 KINS 하고 통일부에서 서해 방사선량을 재봤더니 정상범위다, 유의미한 변동 없다 이렇게 발표를 했잖아요.
네, 발표했죠.
그 뒤로는 뭐 별다른 문제 제기나 추가 검증 요구 같은 게 없었다는 게 이게 좀 흥미롭네요. IAEA는 못 믿겠다 이랬는데 말이죠.
그렇죠. 상당히 대조적이죠. 물론 뭐 초기에 위성사진 분석 같은 걸로 우려가 제기되긴 했어요.
아, 네.
하지만 강화도 같은 데서 공식적으로 측정한 시간당 방사선량이 0.09에서 0.11 마이크로시버트 정도로 나왔거든요. 이게 IAEA 일반인 연간 선량 한도 기준치, 시간당으로 따지면 한 0.11 마이크로시버트 정도 되는데 그거 이하이거나 뭐 비슷한 수준으로 확인되면서 그 뒤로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보고서도 이 부분 때문에 이중잣대라고 마냥 비판하기는 또 어렵다. 뭐 이런 시각도 있다고는 언급합니다. 국내 기관 발표는 수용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이제 두 사안을 좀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보죠. 후쿠시마에는 핵폐수라고 강하게 나가고 인화리에는 거의 침묵. 과학기관에 대한 태도도 IAEA는 불신. 근데 국내 KINS나 통일부 발표는 수용. 여기서 제일 좀 주목해야 할 지점이 그 실제 측정된 방사선량 수치 비교. 이거 아닐까요?
아, 바로 그 부분입니다. 네. 보고서가 가장 좀 날카롭게 지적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민주당이 이거 심각하다고 주장했던 후쿠시마 인근 해역의 삼중수소 농도 있잖아요.
네.
그걸 시간당 방사선량으로 환산하면 대략 한 0.0015 마이크로시버트 이 정도 수준이라는 겁니다.
0.0015요.
네. 그런데 실제 강화도 인근에서 측정된 수치는 시간당 0.09에서 0.11 마이크로시버트였단 말이죠.
와, 차이가 엄청나네요.
그렇죠. 수치상으로만 보면 강화도 쪽이 비교도 안 되게 훨씬 높다는 분석인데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민주당의 어떤 지적이나 우려 표명이 거의 없었다. 이 점을 보고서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치 차이는 단순히 그냥 다르다. 이걸 넘어서 우리가 위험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그 기준 자체가 어쩌면 좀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다. 이런 의미로도 좀 해석될 여지가 있겠네요.
바로 그런 가능성을 이 보고서가 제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응의 차이가 순수한 어떤 과학적 근거나 실제 위험도 평가 이것보다는 어쩌면 정치적 고려에 의해서 더 크게 좌우됐을 수 있다. 이런 분석이죠.
정치적 고려라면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 후쿠시마 같은 경우는 뭐 반일 감정을 좀 활용해서 현 정부와 대립각을 세우는 게 국내 정치적으로 좀 유리하다. 이런 판단이 있었을 수 있고요.
아,
반면에 인화리 같은 경우는 북건을 비판하게 되면 어떤 대북 관계라던가 아니면 기존의 포용적인 기조와 좀 충돌할 것을 우려한 계산 이런 게 작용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보고서의 분석 내용이지 저희의 입장은 아닙니다.
네, 물론이죠. 객관적으로 전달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결국 오늘 딥 다이브에서 살펴본 이 보고서는 더불어민주당이 후쿠시마 문제에는 굉장히 민감하게 또 북한 인화리 의혹에는 눈에 띄게 조용하게 반응한 것, 이것을 이중잣대로 분석하면서 그 배경에 혹시 정치적 계산이 깔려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시사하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분석이 이제 여러분께 던지는 질문은 아마 이런 걸 겁니다. 정치권이 환경이나 안전 문제를 다룰 때 과연 일관성을 가지고 있는가? 또 과학적 근거는 어떻게 보면 좀 선택적으로 활용되는 건 아닌가? 그리고 이런 정치적인 프레임이라는 것이 우리의 실제 위험 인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이런 점들을 좀 비판적으로 돌아보는 계기가 될 수 있겠죠.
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저희가 생각해 볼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이렇게 정치적 입장에 따라서 과학적 사실에 대한 태도마저 달라지는 것으로 볼 때 우리는 어떻게 객관적인 진실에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을까요?
그리고 또 국민의 안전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국경이나 어떤 정치적 상황을 넘어서는 그런 일관된 기준을 적용하는 것이 과연 정말로 불가능한 일일까요?
네. 다음 딥 다이브까지 이 질문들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